잠시 후 주식 라이브 방송을 또 간단하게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또 오늘도 간단하게 주식 라이브 방송. 총론에 대한 공부는 여러분들이 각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앞으로 뭐 경제가 어떻게 될 거냐, 뭐 등등등. 오늘 금통위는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또 앞으로도 금리는 어떻게 될까 궁금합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뭐 특별한 대내외적으로 이슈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강원도에서 특히 강릉에서 산불이 나서 많은 분들의 좀 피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빠른 복구와 복귀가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좀 마음이 아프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오늘 비가 와서 천만 다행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모두 모두 또 수고하셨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도 여전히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거나 수익이 났다면 본인의 어떤 익절 목표, 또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손절에 대한 목표, 기준가가 오면 반드시 매도 버튼을 누를 수 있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이 가장 중요한 그런 부분들이고요. 오늘은 뒤에서도 언급이 되지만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가장 많이 언급했던 종목이 레이크 머티리얼즈예요. 네, 레이크 머티리얼즈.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과거 뭐 한 4,000원대부터 제가 이제 오늘 찾아보니까 제가 이제 그 3년 동안 거의 뭐 2년 6개월, 거의 이제 3년에 가까워지는데 하루도 빠짐없이 영상을 올렸는데 그 중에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들어간 이를테면 녹화본 라이브 방송이 아마도 개인적으로는 거의 한 50개에 육박했다. 그러니까 50일 동안 올라갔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상한가를 쳐가지고 저한테 쪽지가 엄청, <laughs> 엄청 왔어요. 네. 사실 저는 오늘 이제 두 개의 종목은 조금 뜨고 하나의 종목은 좀 떨어지고 그냥 뭐 so so 했는데, 레이크 머티리얼즈 오늘 감사하다라고는 커멘트 있었고, 상한가 쳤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이런 멘트도 있었습니다. 사실 뭐 그러나 제가 코멘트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돈과 직결된 부분이기 때문에 저라면 아마 반절 매도, 내일 아마 반절을 또다시 급등한다면 전량 매도하지 않았을까, 저의 이제 생각. 그러나 그것은 각자가 선택해야 되는 부분이다. 그렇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또 내일의 영상을 좀 준비하면서 2,000원대, 3,000원대 주식 중에 추세가 좋은 종목들이 있었다. 그 종목을 그냥 버리기에는 아까워서 오늘 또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는 겁니다. 주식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또 매매 타이밍을 잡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추세라고 하는 점을 절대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준비한 자료를 가지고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세가 좋은 2,000원대, 3,000원대 주식 top 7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홈런을 기록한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저도 기분이 좋았고 사실은 네, 또 가지고 있는 분들도 상당히 기분이 좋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오늘 저의 유튜브 여러분 7시 영상 보셨겠습니다만 첫 번째 관심 종목이 바로 에코플라스틱입니다. 에코플라스틱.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특히 여기 돌파한다면 매수. 네, 오늘 뭐 거의 장중 25%, 23.89% 급등했습니다. 네. 저라면 이제 오늘 반절 팔고 내일 또 반절 팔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보는 에코플라스틱. 네, 대단히 좋다. 특히 앞에 산이 없다는 것이 정말 정말 좋다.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에코플라스틱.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감사하다라고는 코멘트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 감사하고 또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최근 2년 6개월 동안 무려 50회 정도에 걸쳐서 언급했던 종목, 예, 저희 또 뭐 강의에서도 여러 번 언급했었던 종목 레이크머티리얼즈. 네, 레이크머티리얼즈. 여기 보시면 뭐 어쨌거나 여러분 여기 이런데 뭐 고점, 당시에는 이런 게 거래량이 많은 거거든요. 예, 어쨌거나 여기 이런데 돌파할 때 매수 타임, 예, 또다시 돌파할 때 매수 타임, 또다시 돌파할 때 매수 타임, 그런 부분들이고, 어쨌거나 이제 이렇게 단기적으로 갈 때는 5일선하고 21선까지 대응을 했다라고 한다면 뭐 특별히 문제는 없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거래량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 어쨌거나 내일 한 번 더 정도, 내일 한 번 더 정도, 또다시 이제 급등한다면, 또 익절에 대한 판단 잘 하셔가지고 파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뭐 좋아요와 댓글 어떻습니까? 네, 좋아요와 댓글, 서로 상생하면서 간다. 좋아요와 댓글. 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가 벌써 11만 6천 명, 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저로서도 조금 더 공신력 있고 또 좋은, 예, 그런 종목을 최선을 다해서 발굴하면서 경제 공부는 다른 곳에서, 종목에 대한 것들은 이제 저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에서 함께 으쌰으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 3천원대 주식 유망주, 네, 탑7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두올입니다. 두올, 네, 두올. 두올의 일봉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여러분. 예, 사부작, 사부작, 예, 사부작, 사부작. 5일선하고 21선 대응하면 될 것 같고, 특히 앞에 요런 거래량, 전고점을 돌파하는 타임, 매수 타임. 사실상 이제 앞에 3125원, 예, 거래량 실으면서 이것마저 돌파한다면 오히려 팡팡 한번 갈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주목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주봉은요? 주봉은 과연 또 어떨까? 자, 두올의 주봉이죠? 예, 6,860원부터 그냥 뭐 3분의 1 토막, 3분의 1 토막. 하락 추세에서는 절대 주식은 사는 게 아니고 이제 바닥에서 상승 전환 내지는 상승 추세로 이제 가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 약간 아쉬운 것은 거래량이 조금 더 늘어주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지금의 가격은 상당히 안정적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오늘 저희 첫 번째 관심 종목은 여러분 두올입니다. 두올. 관심 종목에 한번 담아두면 어떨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무작정 또 사라고 하는 종목은 아니니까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담아두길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두 번째 관심 종목은 엘컴텍입니다. 엘컴텍. 엘컴텍은 약간 금테마랑 좀 걸려가지고, 네, 파트론이 대주주. 예, 이 주식을 언급하는 이유는 차트에 있습니다. 예, 차트에 있다. 차트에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 보시면 여기 앞에 대량 거래 횡보하는 가운데 윗꼬리 매집이라고 보고 돌파하는 타임, 매수 타임, 거래량이 훨씬 더 좋아졌죠? 예, 특히 여기 돌파하는 타임, 매수 타임, 거래량이 더 좋아졌죠? 엄청난 힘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점이고, 엘컴텍의 발행 주식수가 여러분 6천만 주인가 그래요. 예, 근데 이게 지금 뭐 많을 때는 1억 5천만 주. 발행 주식수의 지금 거래량을 몇 배를 넘었다. 이미 세력은 매집을 끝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땡기면 간다. 땡기면 간다. 특히 앞에 산이 없다는 게 너무 좋고, 5일선 내지는 21선 대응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 특히 이제 전고점은 깨지 않기를 바란다. 그런 부분들을 잘 대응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엘컴텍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주봉에서 보면 여러분, 역시 이제 앞에 산이 없습니다. 앞에 뭐 가장 높은 고점이 여기에요. 다 돌파하였다. 매물에 대한 부담이 전혀 없다. 거기다가 최근에 거래량은 압도적이다. 그런 부분이 있고요. 결론적으로 놓고 본다면 얘는 곧바로 갈 거냐 아니면 조정 눌림목으로 갈 거냐 여부인데 그냥 끝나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종목, 저는 개인적으로 엘컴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는 강의 홍보를 주식 라이브 방송에서는 웬만하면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부터 하는 뭐 저희 1년 투자클럽반, 토요일부터 하는 주식 프리패스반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세 번째 관심 종목은 SAMT입니다. SAMT. 자, SAMT의 일봉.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여러분. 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뭐냐? 자, 일단 추세도 좋습니다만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가 없어요. 전부 다 우군인 것은 강점. 예, 매물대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여차하면 그냥 갈 수 있다. 예, 그런 점은 굉장히 큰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주봉은요. 자, SMT의 주봉이 6,690원. 그리고 역시 또 한 3분의 1 토막 난 거죠? 네. 이제 저점을 높여가면서 사부작, 사부작. 시간만 필요할 뿐, 예, 시간만 필요할 뿐, 충분히 우상향 할 수 있을 것 같다. 예. 지금부터 사부작, 사부작. 한 3개월에서 6개월, 이 정도라고 한다면 충분히 일정한 수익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종목 SAMT입니다. SAMT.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여러분 저희 네 번째 관심 종목은 구영테크입니다. 구영테크. 구영테크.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또 스타일입니다, 여러분. 예. 특히 뭐 대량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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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량거래 다 좋은데 여기를 돌파하는 타임은 매수타임, 매수타임. 지금은 사실상 신고가, 거래량이 급증한 것도 상당히 매력적이다. 구영테크. 차트상으로만 놓고 본다면 아주 힘이 좋다. 여러분 이런 종목이 뭐가 있었습니까? 얼마 전에 제가 언급한 엊그제 현대공업 여러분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거래량 실으면서 전고점을 넘는 그런 종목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주봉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했다가 이제 밑에서 이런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하는 점. 예, 그래서 구영테크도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린님, 네, 레이크랑 에코플라스틱, 네, 좋습니다. 우리 지원씨, 현대공업, 구영테크 둘 다 보여줍니다. 최고! 우리 황지원씨. 자, 여러분, 좋아요와 댓글 한번 눌러주고 갈까요? 네, 좋아요와 댓글, 네, 한번 눌러주고 간다. 좋아요와 네, 댓글을 한번 눌러주고 갑니다. 네. 좋아요와 댓글은 여러분 사랑입니다. 네. 이제 3개 남았습니다. 이제 3개 남았고, 항상 여러분 가급적이면 우량주를 위주로. 내일 오전 7시 영상은 2차전지 다음 먹거리, 2차전지 다음 먹거리, 그 섹터의 그 좋은 유망한 종목을 한번 골랐으니까 여러분 한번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코리아 FT입니다. 코리아 FT. 코리아 FT. 네. 자, 일단 코리아 FT도 사부작 사부작. 예, 사부작 사부작. 요즘에 뭐 주가가 급등하는 종목이 있고 급락하는 종목이 있는데, 그런 것보다는 좀 사부작 사부작 안정적으로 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또 그런 투자자분들이 조금 좋아할 수 있는 종목이 저는 오히려 코리아 FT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제 약간 아쉬운 것은 거래량이 조금 더 증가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특히 이제 지금은 여기, 요 가격만 돌파한다면, 요 가격만 거래량을 좀 실으면서 오히려 돌파해 준다면 매물대가 없는 거잖아요. 상당히 탄력을 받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코리아 FT 주봉은요. 자, 코리아 FT의 주봉, 예, 코리아 FT의 주봉. 그러니까 이제 앞에 이렇게 산이 있다는 것은 약간 이제 불편하다. 산이 없다면 더욱 빠른 시간 내에 탄력을 받을 수 있는데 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요. 어쨌든 주가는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했다가 서서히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러한 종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거나 실적과 재무 상태가 좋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은 그다지 불편해 보이지는 않는다. 코리아 FT 좋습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 레이크머티리얼즈, 에코플라스틱 오늘의 만루 홈런, 두 종목 정말 정말 축하를 드리고, 모두 본인의 운과 실력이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여러분 절대 주식 투자를 할 때는 부화뇌동해서는 안 된다. 요즘에 저한테 계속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수님 2차전지 관련주를 계속해서 들어가야만 하는 것인가, 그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물론 이제 2차 전지 관련주 중에서도 뭐 소재 부품 또 뭐 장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오히려 좀 약간 overshooting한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단기적으로 너무 급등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지금은 따라가기보다는 오히려 차라리 나중에 떨어져서 조정 눌림목 구간을 한번 기다려보는 것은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 차라리 2차 전지 관련주 말고 이 2차 전지가 꼭 필요한 섹터가 있어요, 여러분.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요? 전기차 또는 전기 충전소 충전기 가령 이런 것들 또는 에너지 저장 장치 이런 섹터의 유망한 종목으로 갈아타보는 것은 또 그런 종목을 초이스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욕심을 많이 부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미 간 종목들은 그냥 과감하게 관심 종목에서 제거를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네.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너무 슬퍼할 필요는 없고 본인만 또 잘 되면 되는 거니까 예, 너무 욕심은 부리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 여섯 번째 관심 종목은 대원강업입니다. 대원강업. 자, 대원강업은 과거 이렇게 대량 거래를 터뜨렸고 한번 포텐 터뜨렸다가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 지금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은 나쁘진 않다. 다만 이제 약간 아쉬운 것은 역시 거래량. 예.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한번 매집을 끝내고 또다시 거래량을 실어야만 반드시 포텐이 터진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레이크머티리얼즈 마찬가지죠? 에코플라스틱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래서 일단 주가가 포텐을 터뜨리려면 거래량이 증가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혹시 심심하면 네이버 금융에 거래량 급증한 종목들이 있어요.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주가가 떨어진 종목은 제거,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주가가 상승한 종목들, 다만 너무 급등한 종목들은 빼고 한 2, 3%에서 한 7, 8%까지 뜬 거래량 급증하면서 그런 종목을 주목해야 된다. 그런 것들은 정말 누구도 주지 않는 시그널, 본인만의 그런 어떤 경험을 꼭 반드시 가지기를 기대합니다. 주봉은요. 자, 마찬가지로 대원강업도 이렇게 산이 있다는 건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산이 있다는 건 뭐냐면 이를테면 지금 여기 주가 여기 있는데 지금 대량거래, 대량거래, 대량거래들 여기에 전부 다 매물대들이 있어요, 여러분. 매물대들. 예. 올라가려고 하면 밀어내리고, 올라가려면 밀어내리고, 이런 것들은 약간 아쉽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차트 분석이 상당히 중요한데 우리가 종목을 매수할 때는 가급적이면 산이 없는 종목, 예, 산이 없는 종목. 예. 이번 주 토요일 날 주식 프리패스반의 차트 분석의 모든 것인데, 주식은 무조건 산이 없는 종목이 최고예요, 여러분. 예, 산이 없는 종목이 최고다. 예, 산이 없는 종목이 최고다.
제가 이제 경험을 해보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네. 오늘 저희 일곱 번째 마지막 관심 종목, 여러분 경창산업입니다. 경창산업. 추세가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추세가 좋다. 다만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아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거고요. 자, 여러분 이게 산이 없다라고 하는 개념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내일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일 주가가 만약에 이렇게 올라갔다. 여기까지 올라갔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어때요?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 뻥 뚫렸죠? 예, 산이 없다는 거예요. 산이 없다. 다만 지금 현재 주가가 여기 있다면 이런데 앞에 계속 매물대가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산이 있다. 예, 약간 좀 불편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다만 지금의 경창산업의 흐름은 나쁘지 않고 좋아 보이고, 이런 것들은 이제 매집이죠, 여러분. 대량거래 윗꼬리 매집. 매집, 뭐 저는 다 매집이다라고 하는 점이고, 추후에는 어쨌거나 여기 대량거래, 예, 여기를 일단 돌파를 해야 되고, 돌파했다 또 바로 내려오면 안 되고, 여기를 돌파해야 되고, 1차 목표, 2차 목표는 바로 여기, 예, 돌파한다면, 또 돌파한다면, 이 자리는 단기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자리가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드는 타이밍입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되고, 어쨌거나 매집의 흔적들이 있고 이렇게 거래량이 팡팡팡 터져줘야 주가도 탄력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경창산업의 주봉은 어떨까요? 네, 주봉은 과거 대량으로 터뜨리면서 4,500원 주가 계속 내려왔다가 한 뭐 3분의 1 토막 어디버리 난 거죠? 예, 저점을 높여가면서 사부작 사부작, 예, 올라가고 있는 모습. 예, 일단 대단히 안정적이다. 그런 측면에서 경창산업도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면 어떨까? 예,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언급한 종목, 네, 7가지 한번 좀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서 얘기한 것처럼 오늘 저한테 쪽지가 가장 많이 온 레이크머티리얼즈의 당시 상한가, 그 다음에 에코플라스틱의 25%의 급등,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특히 오늘 영상을 보고 사신 분이 있나 봐요. 아침에 에코플라스틱 보합인가 마이너스 시작했다가 곧바로 25% 간 거니까 정말 최고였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들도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추세, 우상향하고 있어야 되고, 매물대가 없는 게 최고다. 그러니까 앞에 산이 없는 거죠, 여러분. 앞에 매물대가 없는 것, 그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는 가운데 실적과 재무상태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를 보면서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를테면 유망 섹터구나, 유망 산업이구나, 추후에 메가 트렌드, 예, 그러한 트렌드와 관련된 공부, 또 그 유망한 트렌드 중에 가장 유망한 종목은 무엇일까, 그런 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각자 공부를 하면 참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예, 여러분 모두 좋아요와 댓글 하면서 여러분 내일 모두 전부 다 상한가 한번 치면서 갈까요? 예, 여러분 가진 모든 종목이 상한가를 기대합니다. 내일 여러분들이 가진 모든 종목에 상한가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네, 오늘도 또 내일도, 네, 여러분 모두, 예, 잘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뭐 사람은 전부 다 유유상종입니다. 그죠? 예, 긍정적이고 총명한 저, 아마도 여러분들도 긍정적이고 총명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특히 오늘 강원도 강릉의 산불의 피해를 보신 분들 조금 빠른 시간 내에 평안한 일상으로 복구와 복귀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하여튼 뭐 여러분 두루두루 잘 돼야 됩니다. 저도 잘 돼야 되고 여러분도 잘 돼야 되고, 대한민국 또 전 세계 모든 국민들이, 모든 국민과 전 세계민들이 정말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즐거운 밤입니다. 다음에 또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내일 아침에 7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네요. 상한가 상한가 신나는 소리. 네, 나이가 있다는 얘기죠?